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일권의 돈 되는 부동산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동산 투자 불변의 법칙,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해도 될까 고민하시는 분을 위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격적인 방송을 보시기 앞서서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방송이 끝난 후에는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또 다음 방송 자료 만들 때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분양가 상한제를 할까 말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내년 상반기부터 분양가 상한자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현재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갈팡질팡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혼란이 더욱더 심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분양가 상한제나 정부의 각종 규제 정책에도 불구하고 서울 강남권, 특히 마용성 지역이나 노원구까지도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강남권, 마용성 지역, 그리고 또 입지가 좋은 지역의 신축 위주 신고가가 나오고 있고요. 거래는 많지는 않지만 과연 그분들이 투기꾼인가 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투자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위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니고요. 두 가지 부류입니다. 강남권역에 투자하신 분들은 자산가들로서 화폐가치 하락에 따른 자산가치 하락에 대한 그런 자산을 보존하기 위해서 또 실거주 차원에서 매입을 하시는 거고요. 최근에 30대 분들의 그런 주택 매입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무주택자이시거나 갈아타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정부가 집값을 잡겠다고 해서 기다려 봤는데 집값은 안 잡히고 오히려 핵심적인 지역들이나 신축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주의 가격대는 오히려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에 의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부동산을 투자를 해도 될까 할 때가 아닌 것은 아닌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 지금 투자를 판단하실 때는 대세 상승이 계속된다 라거나 부동산 폭락이 온다라거나 이렇게 어설프게 미래를 예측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고 하면 지금 3, 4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9.13 대책 이후에 조정을 받다가 다시 신고가를 돌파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상승세가 더 이어질 수도 있지만 부동산 시장에 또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가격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세 상승이다, 부동산 폭락이다 이렇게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판단을 하셔서 투자에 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까 고민을 하시다가 여러 가지 본인의 자금 여력이나 상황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확신이 드시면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현 시점에서 큰 욕심을 부리시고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적게 먹더라도 하락장으로 만약에 지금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그런 가정을 하시고요. 최소한 손실을 입지 않은 그런 지역과 종목에 투자하는 게 핵심이다. 즉 하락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대형 호재가 터지는 지역 중심으로 입지를 먼저 선정하신 후에 본인의 투자 금액에 맞춰서 신축, 중축, 구축, 재건축이나 재개발 아니면 다세대 빌라라든지 이런 지역의 지역을 먼저 선정하시고 매물을 선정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대세 하락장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투자처가 어딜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 중에서도 부동산 투자 성공하시려면 땡땡땡 노선 안쪽으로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지하철 2호선 라인입니다. 그쵸? 왜냐? 도심권과 뭐 여의도권까지 접근성이 되겠죠. 특히 강남권을 순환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전철 노선이 지하철 2호선이고요. 지하철 2호선 안쪽에 투자를 하셨을 때는 쉽게 얘기해서 안전빵이다. 가격 하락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 큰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지역, 제가 늘 말씀드렸죠. 수도권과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는 GTX가 결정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울권역에서도 수도권 같은 경우는 가장 멀리, 서울권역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출발점이나 종착 역세권들이 가장 큰 수혜를 얻고요. 서울권역에서는 AB 노선이 다니고 있는 단일 용산 역세권, B노선, A 노선과 C 노선, 삼성 역세권, 청량리 역세권이 앞으로 투자 가치가 가장 높아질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중에서도 앞으로 서울의 2대 개발축은 강남권역은 삼성 역세권, 그리고 도심권역으로는 용산 역세권과 국제업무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접근성이 좋으면 좋을수록 가격 하락할 가능성보다는 가격 상승할 폭이 크다. 심플하게 말씀드려서 삼성역과 얼마나 붙어 있는지 아니면 좀 떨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는 지역인지, 또 향후에 제2의 강남권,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개발될 수 있는 용산 역세권의 접근성, 즉 용산권역은 말할 것도 없고요. 마포권역, 또 한강을 넘어가면 여의도 권역과 최근에 9호선 라인 재개발로 인한 흑석 뉴타운, 거기에 플러스 노량진 뉴타운도 향후에 국제업무단지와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유망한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권역은 지하철 2호선과 삼성역과 용산 역세권역의 접근성, 근접성을 보시고 투자하시면 되고요. 서울이 아닌 지역은 동남권역을 주목해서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동남권이냐? 제가 늘 강조하는 것처럼 일자리입니다. 일자리 가장 많은 지역이 어디냐? 바로 강남권역이고요. 동남권역이 강남권역의 일자리와 가장 근접해 있는 지역이고 직주근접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서울권역에서는 삼성 역세권과 용산 역세권, 또 수도권 지역에서는 동남권을 주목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될 예정인 수서 역세권 주변 지역들, 또 많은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앞으로 정말 환골탈태할 수 있는 성남권역, 그리고 또 판교 제2의 판교, 또 제3의 판교 벤처밸리가 생겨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벤처타운으로 바뀌고 있는 이 판교 역세권 중심으로 한 분당이나 길게는 또 용인까지도 이런 신분당선이나 분당선 라인 중심으로 투자의 방향을 잡아 보실 때는 결코 실패하지 않고 대세 상승기에는 수익을 크게 얻어갈 수 있고요. 대세 하락기가 온다고 하더라도 내 자산 가치를 보존하고 지킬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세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런 극단적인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최대한의 리스크를 꼭 생각하고 투자하셔라. 즉 잃지 않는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겠고요. 상승을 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고 하락을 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는 최고의 입지와 종목을 주목하시고 투자를 하셔라. 최고 입지, 삼성 역세권, 용산 역세권, 동남권역 보시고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향후 부동산 시장은 철저한 양극화에서 초양극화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특히 쏠림 현상이 더욱더 심해질 예정이기 때문에 하락 시에도 반대로 상승할 수 있는 대형 호재가 실현될 수 있는 지역으로 떠나셔라. 즉 갈아타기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대세 상승장에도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지지만 혹시라도 대세 하락이나 하락장이 되면 양극화에서 초양극화로 들어섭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경기가 안 좋아지면 부자들 또 중산층 하위 계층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충격을 누가 더 많이 받을까요? 바로 중산층과 하위층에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더욱더 충격을 받으시고 그런 충격을 받는 그 분들이 살고 계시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약세를 면치 못합니다. 하지만 그런 충격을 벗어날 수 있는 부자들이나 대규모 개발 호재가 터져주고 일자리나 교통환경 획기적으로 바뀌는 지역은 살아남고 가격 상승을 할 수 있겠고요. 쏠림 현상이 더욱더 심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다른 지역들은 가격이 다 빠지고 거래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지역들은 거래도 되면서 최고가, 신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가격 상승을 보이는 지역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는 지역에 투자를 할까요? 아니면 올라가는 지역에 투자를 할까요? 바로 올라가는 지역. 그래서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지역보다는 이런 대형 개발 이슈가 터지는 지역 쪽으로 해서 투자자들은 몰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해서 가격 상승폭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은 대세 상승이든 대세 하락이든 간에 철저한 차별화와 양극화, 쏠림 현상이 더더욱 더 심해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입지의 가치 또 종목의 가치가 더욱더 커지는 그런 시장이 될 것이다 라고 꼭 명심을 하시고 투자 판단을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고민하신 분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보시고요. 앞으로 일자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지역 또 대형 호재가 터질 수 있는 지역으로 꼭 갈아타기나 청약이나 신규 매수를 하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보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겠고요. 늘 말씀드립니다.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희 특강 시간에 또 직접 뵙고 좋은 말씀 나눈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